전사의 모험, 어둠의 흔적. 왠지 이거 그 녀석 맵 아니냐 이거? 이거 그 친구 맵 아니냐? 막 레벨 1, 레벨 2 이거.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맞잖아 씨발 이거. 개맵 맞잖아 이거. 이거 레벨 1, 레벨 2 이거. 아, 진짜 씨. 얘 맵 맞잖아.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내가 가져오랬어, 가져오지 말랬어.
안녕하세요.
아니, 그 똥맵을 내가 왜 해?
뭐죠? 반갑습니다. 예. 뭐죠? 껌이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할 게 없어지면은 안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원피스 조로 빠돌이. 뭐 인디게임, 스팀게임? 내 취향에 맞는 인디게임은 하지? 단지 내 취향이 존나 까다로워서 잘 안 할 뿐이지. 횡스크롤, 2D 횡스크롤 인디게임, 다크소울 그런 거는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진짜 그런 류 해서 가장 재밌게 했던 게 레전드 오브 곡괭이 딱 이거 하나다. 곡괭이 시리즈. 문재인 개새끼 뭐야 이거. 아, 이거 기존 맵에서 이름 바꾼 건가? 기존 맵에서 이름을 바꾼 것 같은데? 아닌가? 걔가 원본 맵을 이렇게 만든 거면은 개씨 호감매인데, 호감매. 근데 임페 좀 세거든? 누군가의 진화. 개맵 맞네. 이거 씨발 개별 진화해. 정말 끔찍하구만. 뭐야, 캐릭이었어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캐릭이었어?
섹스. 아, 야스. 어이 신입. 야스각은 살아있다. 아, 존나 많네. 야, 그래서 저거 누군가의 시다 누구 거냐? 된 사람 있냐? 우리 안 고른 것 중에 있나? 닥스 뭐죠? 닥스 뭐죠? 해미! 나 체력이 임페! 이거 스펙 자체는 수정 안 했나 보네. 나를 할로해라. 내가 얘맵 가져오랬냐 가져오지 말했냐. 딱 씨발 지형만 봐도 개맵이구만 이거. 레벨 1, 레벨 2, 레벨 3 이거. 우리가 이 맵을 지금 몇 개를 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냐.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실수로 사람을 죽여.
아이어를 위하여.
아니, 툭 쳤는데 사람이 죽었다니깐요.
아크나갈.
구라 안 치고 툭 치니까 사람이 죽었다고요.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갈. 나의 뜻대로 신속하게. 아크나갈. 신속하게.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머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다. 이거 데미지 20, 20대니까 뚫리네.
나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집행관.
야, 캐. 캐, 캐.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나의 뜻대로. 아크나갈.
그걸 믿었음? 제트킥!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나의 뜻대로.
우리는 같은 테란이니까. 그야 우리는 같은 테란이니까.
나의 뜻대로. 신속하게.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니 초딩 갬성도 아니고 뭐 전사의 모험 유닛들 맵 이름이 존나 웃기다고 하길래 뭔가 했더니 그냥 이런 거 보고 존나 웃기다 한 거였냐? 씨발 초딩이냐? 야, 이렇게 이름만 바꾼 게 아니야. 효과음하고 이런 것도 막 들어있어야 웃기지. 씨. 갬성이 초딩이구만. 막 그 시절에 똥 한마디만 해도 막 다 웃고 자지러지던 그 시절. 진짜 그 시절 갬성이네. 왜 누구 죽었냐? Probe 뒤짐? Probe 또 설치다가 터졌냐?
아이어를 위하여.
리는 없다. 언제나 그리하듯이 그러하듯이 뒤지면 그걸로 끝이다.
아크나갈라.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세이브하지 마. 뒤지면 끝이야. 님들 포션 있으니까 알아서 적당히 쓰시고요. 뒤지기 전에. 야, 내 씨발 맵 반을 왔는데 애들이 씨발 진화가 없냐 이거. 이 진화가 한 번밖에 없나? 전 맵을 통틀어서?
신속하게.
뭐지? 뭐 씨발 뒤집어있냐? 순차적으로 진화하게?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명은 아이어를 위하여. 명은 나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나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나의 뜻대로. 신속하게.
힐비콘 없겠지? 진화 더 없고. 애끼지 말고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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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누군가의 세레브한 진화. 또 벌커네. 야, 데미지 개세지. 바로 10인데? 포션! 초진화. 초진화에서는 다같이 진화인가?
쌍 버러지 새끼. 야, 이거 템플러일드 프로보다. 야, 럴커나 빼네.
아이어를 위하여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갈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내 뜻대로.
아이, 럴커 씨발 암호 있어가지고 두 방도 아니야. 개띠껍게.
무슨 부탁인가?
암호가 아니고 체력 재생 때문에 두 방이 아닌 거구나.
아크나갈라.
1 차가지고 개띠껍네. 지드라군.
굶주렸다네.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Probe 건가봐 그럼. 이거 probe 거. 하지만 그는 죽었는걸? 18.
무슨 부탁인가? 내 뜻대로. 명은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아크나갈.
할루 할루 골려달루 골려달라고. 맵이래 맷집. 야, 연두 포션 몇 개 있냐? 아, 존나 세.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앵관 아크나갈라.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아니, 가디언 미쳤냐고.
굶주렸다네. 내 뜻대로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할로 에너지 안 차냐?
명은 아이어를 위하여 내 뜻대로 신속하게.
아구몬 초특급 진화. 아이 씨발. 워 그레이몬 최강의 소드맨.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렇다면 당신이 검의 왕이라는 거야? 아, 초진화도 따로야 씨발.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야, 이거 나 시야가 안 켜져 있네. 스톰 아니면.
이루어지리라.
아, 존나 아프네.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엔타로든.
날 할로해라. 내가 지금 최종 진화지 않느냐.
엔타로든.
나를 할로해라. 나를 복제해라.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야, 스톰 에너지 몇 뜨냐? 애들 체력 낮아가지고 스톰이 오지게 센데.
엔타로든.
커세어는 아무것도 없다.
잘 찾았나?
야, 데미지 50. 셔틀이다, 셔틀.
엔타로든.
군대나 가라.
카스나라다.
야, 뭐 견문색? 무적이냐? 아니면 그냥 시야용이냐? 시야용인가 보네.
잘 찾았나?
안다! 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야, 이거 애들 데미지 존나 높고 쉴드 하면 10에다가 더 올리지도 못하는데 이럴 거면은 한 쉴드 20 이렇게 줘가지고 일정 시간마다 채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좆도 쓸모없네 쉴드. 초반에만 의미 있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일정 시간마다 좀 차야 써주던가 말던가 하지.
이루어지리라.
지상의 왕자 진동트리.
이루어지리라.
뭐 세졌네. vulture 데미지 100에서 고스트 데미지 100이면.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야, 그래도 이번엔 또 무난하게 진행이 된다? 얘 맵 무난하게 진행이 됐던 게 진짜 몇 개 없었는데
이루어지리라.
이번 맵은 그나마 좀 무난하게 진행이 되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번 맵은 포션을 좀 많이 줘서 그런가? 배틀!
기사단이여.
데미지 24. 아우, 커세어 이거 씨. 나오는 시간도 느리고 딜 시간도 짧아가지고. 뭐야, 골리앗 타고 뒤졌니 설마?
기사단이여.
골리앗 터졌니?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왜 설치다가 터져? 아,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아, 포션 존나 느려. 진짜 존나 세네. 아, 골리앗 진화해서 마린이었지. 아, 포션이 너무 느려가지고 그냥 뒤져버렸어. 최순실, 청와대. 뭐야 이거 스포가 무적이 아니네.
이거 울트라 계속 할로 해. 울트라에 남은 거 할로 계속해. 포션 쓰면 에너지 안 차냐? 이거 고스트 같은 걸 할로 하면은 바로 터져가지고 울트라 하나라도 살려가지고 할로 계속 해야 돼 이거. 뭐야, 깨면 끝이야? 언제 깨줘 이거? 보스 나온다 해도 할로 하면은 땡이어가지고 결국 보스가 우리 스펙에 맞춰서 공격력을 갖기 때문에 체력이 높고 공격력이 낮으면은 할로 한 방에 그냥 바로 무력화되는 거지. 보스 유닛 킬 트리거로 무한 제거하는 거 아니면은 못 나오냐 이거? 킬 올인 이유가 이거 probe 이거 하나씩 터치면은 터보가 없어서 probe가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맵 자체가 재미가 있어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맵 자체가 재미가 있다는 걸 깔고 가야 돼. 맵이 뭐 캐주얼한 그런 거든 뭐든. 이 저도 재미없잖아 이거. 그리고 이거 씨발 뭐 초딩 감성도 아니고 이름 몇 개 해놓고 이거 끝이야 이게? 호호호. 조국 뭔데 조국. 호호호. 박근혜 옆에는 최순실이 한 명이지만 문재인 곁에는 최순실이 존나게 많다. 이 발언을 인용한 그 고스트를 존나 그 반용을 인용해서 고스트를 존나 많이 배치했던 걸까? 쩝쩝이 나왔고요. 쩝쩝이. 효과음도 뭣도 하나도 없고 맵이 재밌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이거 나와도 별 감흥이 없다 씨발. 이거 씨발 디바우러는 근데 왜 붙어있냐 이거 씨발. 우리 공중 유닛이 하나도 없는데 디바우러 왜 붙어있냐? 뭐 위에 가디언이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왜 붙어있냐 이거. 각성 나오냐? 각성한 쫙바구리. 어이 할루에. 어이 할루나에. 이 씨발 스톰의 에너지 다 버리더니 이거. 하이고. 야 그래도 스톰 쓰면은 잡긴 하겠다. 한 대는 아니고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방 해야 돼.
스톰이 117 아닌가? 아니군. 클리어! 저거 125 넘게 박히는 거 보니까 그거 업그레이드 해놨네. 스톰이 씨발 데미지가 125 이상이면 럴크가 한 방이어야 되는데 한 방 아니잖아. 117인가 그쯤일 건데 저거 데미지 올려놔가지고 130도 넘는구만. 뭐 아무튼 GG.